매달 내 소중한 돈으로 보험료 열심히 내고 계시죠. 아프거나 다쳤을 때 보험금 받기 위해서 내는 거죠. 그런데 막상 보험회사에 청구를 했는데 보험금을 제대로 못 받고 있다면 더 가슴 아픈 건 내가 덜 받은 줄도 모르고 그냥 지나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안타깝지 않으세요? 이럴 때마다 제가 가장 많이 도움을 드리는 게 있습니다. 바로 갖고 계신 수술비 보험을 통해 더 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것. 없는 걸 억지로 받게 해드리는 게 아닙니다. 알면 받을 수 있는 돈을 모르고 지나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건강검진을 받으러 갔는데 위와 대장에서 용종 하나씩 떼어냈습니다. 가입한 보험은 질병수술비, 질병 1호종 수술비가 있어요. 자, 여기서 수술비 보험금을 몇 번 받을 수 있을까요? 질병수술비에서 한 번, 질병 1호종 수술비에서 한 번씩 두 번만 받으면 될까요? 아닙니다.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질병수술비에서 두 번, 종수술비에서 한 번에서 세 번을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대장용종을 한 번에 여러 개 제거했어도 여러 번 받을 수 있는 수술비 보험을 갖고 있으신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 한 번밖에 못 받죠. 보장 내용을 모르면 그냥 사라지는 돈이죠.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수술비 보험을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내가 놓친 보험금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이 모든 걸 알게 되실 겁니다. 몰라서 못 받던 보험금 이번 기회에 꼭 챙겨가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보험 전문가 사남매 아빠입니다. 한 여성이 자기는 전문가를 통해 최고의 보험을 가입했다고 생각했습니다. 2019년 5월 이 여성이 갑상선 결절 진단을 받았습니다. 보험 설계사와 상담 후 5개월 뒤인 2019년 10월 여러 보험 회사를 조합해서 한 번 수술하면 200만 원을 받을 수 있도록 가입을 했는데요. 가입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수술 날짜를 잡고 고주파열 치료술로 갑상선 결절 제거술을 시행했는데요. 수술비 보험금 200만 원을 기대하며 보험금 청구를 했습니다. 그런데 보험금을 한 푼도 받지 못했습니다. 왜일까요? 혹시 고주파열 치료술이 수술에 해당하지 않아서일까요? 아니면 보험 가입 전에 갑상선 결절을 알렸어야 했는데 고지 의무를 위반해서일까요? 둘 다 아닙니다. 진짜 이유는 바로 약관에 있었는데요. 지금부터 해당 질병 수술비 약관을 살펴보면서 어떤 점을 놓쳤는지, 왜 보험금을 못 받았는지, 그리고 여러분은 같은 실수를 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제1조 보험금의 지급 사유입니다. 이 특별약관에 다음 잘 보세요. 보험기간 중에 진단 확정된 질병의 치료를 직접적인 목적으로 제3조에서 정한 수술을 받은 경우에는 보험 수익자에게 이 특별약관의 보험 가입 금액을 질병 수술비로 지급합니다 라고 합니다. 여기서 잘 보셔야 할 게 보험기간 중에 진단 확정입니다. 갑상선 결절 진단은 언제 받았죠? 보험 계약하기 전에 진단을 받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보험금을 못 받게 되는 겁니다. 다음 흔하게 못 받는 수술비 중에 위에서 용종 하나 떼고 대장에서 용종 하나 떼어냈을 때입니다. 이 사람은 질병 수술비와 질병 1호종 수술비가 있었어요. 수술비 몇 번 받아야 하죠? 세 번이 맞아요. 아마 이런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 중에 질병 수술비에서 한 번, 종수술비에서 한 번 해서 두 번밖에 못 받은 경우가 많이 있을 겁니다. 왜냐? 소비자들은 우선 보험금을 청구했을 때 보험금이 들어오면 잘 들어왔겠지라고 믿어버리시더라고요. 질병수술비 약관에는 같은 질병으로 2회 이상 수술을 받으면 하나의 수술로 간주한다고 나오는데요. 위 대장 용종 떼는 게 같은 질병인가요? 다르죠. 그래서 두 번 받아야 맞고요. 종수술비는 동시에 여러 개 수술을 하면 한 번만 수술비를 주는데 그 부위가 다르면 두 번 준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위와 대장은 흉복부 장기로 하나의 부위로 묶어놨기 때문에 한 번만 줍니다. 이런 비슷한 경우가 있다면 3년 안 지났으면 보험금 청구하셔야 돼요. 그래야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수술비 보험 종류가 크게 몇 가지가 있을까요? 세 가지로 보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는 질병 상해 수술비, 두 번째 질병 상해 1호종 수술비, 세 번째 112대 119대와 같은 N대 수술비, 세 종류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세 가지 수술비 보험을 다 갖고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 이상 중요한 거는 어떤 수술을 하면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지 그 범위와 방법을 알고 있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한데요. 세 종류의 수술비 특약 중 범위가 가장 넓은 건 어딜까요? 질병 수술비입니다. 질병 수술비는 안 되는 것 빼고 다 보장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질병 수술비가 가장 좋은 수술비인가요? 그렇진 않습니다. 가장 아쉬운 부분은 가입 한도가 적습니다. 여러 회사에서 어른들 보험은 30만 원이 최대고 어린이 보험은 50만 원이 최대입니다. 반면 상해 수술비는 한도가 질병보다는 더 높죠. 그렇다 보니 비싼 수술에 대한 대비가 질병 수술비만으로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추가로 많이 하시는 게 1호종 질병 수술비와 N대 수술비인데요. 보험에 관심이 없으신 분들에게는 너무나 생소한 특약일 수 있는데요. 종수술비는 수술 난이도에 따라 1에서 5종으로 구분하기에 그 중에 해당하면 주는 수술입니다. 가벼운 수술인 1종부터 난이도에 따라 2, 3, 4, 5종 이렇게 나뉩니다. 약관 분류표에 해당하는 부위와 약관에 기록된 수술을 했을 때 수술보험금을 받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암 수술과 같이 난이도가 높은 수술은 한도가 2천만 원까지도 가입이 가능하니까 큰 위험에 대비하기에는 좋은 수술 특약입니다. 다음 N대 수술 특약은 보험사마다 구분해 놓은 질병 코드에 해당하는 수술을 했을 때만 수술비를 지급합니다. 112대면 112개 질병에 해당하는 수술만 보험금을 지급한다는 얘기죠. 범위 면에서는 가장 좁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해당 수술을 하면 수술 방법이 어떠냐를 묻지 않고 보험금을 주고, 위험한 수술은 한도 또한 높기에 이 수술비 또한 큰 위험을 대비할 수 있는 수술비죠. 그럼 어떤 조건이 맞아야 수술 보험금을 받을 수 있을까요? 세 개의 수술 특약은 차이가 있습니다. 공통사항 먼저 말씀드릴게요. 세 가지 수술 특약 모두 수술의 정의에 맞아야 합니다. 정의는 다 같고요. 수술의 정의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수술이라 하면 병원 또는 의원의 의사, 치과 의사 면허를 가진 자에 의하여 치료가 필요하다고 인정된 경우로서 의사의 관리하에 직접적인 치료를 목적으로 의료기구를 사용하여 생체의 절단, 절제 등의 조작을 가하는 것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 의사가 치료가 필요해서 수술 도구를 가지고 몸에 절단하거나 절제하는 행위를 수술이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신의료기술평가위원회로부터 안정성과 치료 효과를 인정받은 최신 수술 기법으로 생체의 절단, 절제 등의 조작을 가하는 것도 포함됩니다. 수술을 하는데 꼭 수술 칼로만 하는 게 수술이 아니라 다른 신의료 기술로 수술을 해도 수술에 해당한다는 말입니다. 예를 들면 고주파열 응고술, 복강경 내시경 협동수술 같은 게 있겠죠. 첫 번째 조건, 수술의 정의에 맞아야 하고요. 다음은 두 번째 조건입니다. 면책 사항이 아니어야 합니다. 면책사항은 쉬운 말로 보상에서 빠지는 거, 제외시키는 거라고 아시면 됩니다. 대표적으로 종수술비 면책사항 약관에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 사유를 보면 피보험자, 보험수익자, 계약자의 고의면 주지 않겠다는 내용입니다. 실비나 진단비 보험도 개피수의 고의는 면책이란 말이 나옵니다. 그 외에 흡인, 천자 등의 조치, 신경차단, 미용 성형 목적의 수술 등이 면책사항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런 수술비에 대한 면책사항은 각 회사마다 상품마다 내용이 상이하니 꼭 해당 상품의 약관을 확인해 보셔야 하고요. 그런 걸 연구해서 가장 좋은 약관을 갖고 있는 상품을 소개하는 게 저 같은 전문가들이 해야 하는 일이기도 하고요. 세 번째, 종수술비와 N대 수술비와 관한 내용인데요. 종수술비는 1에서 5종까지 수술 부위와 수술 방법이 기록되어 있는 수술 분류표라는 게 있습니다. 수술의 정의가 맞고 면책사항이 아니고 거기에 수술 분류표에 해당하는 수술이어야 합니다. 그래야 수술보험금을 받으실 수 있어요. 종수술비 약관의 일부인데요. 구분과 수술명으로 나눕니다. 피부 이식 수술하면 1종, 유방절단 수술을 하면 3종, 근골의 수술에서 14의 근, 건, 인대, 연골, 관열 수술 1종, 비골 수술 1종 등 이런 식으로 수술의 방법에 따라 종별로 다르게 보험금을 지급합니다. 종수술비는 수술 분류표에 기록되어 있는 수술을 받아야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상해 수술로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창상봉합술 아시죠? 창상봉합술을 하면 수술비에서 보험금을 받을 수 있나요? 약관을 아느냐 모르냐가 얼마나 중요한지 한번 보세요. 그냥 창상봉합술은 이제 수술의 정의에 해당되지 않아 보험금을 못 받습니다. 수술의 정의를 뭐라고 했죠? 의사가 기구를 가지고 수술의 필요성이 있다고 판단되면 생체를 절제하거나 절단 등의 조작을 가하는 행위가 수술이라고 했죠. 그냥 찢어진 살을 꿰매는 행위는 정의에 맞지 않다고 요즘은 수술비를 안 줍니다. 그런데 창상봉합술도 세 가지 케이스가 있습니다. 첫 번째, 변연절제술을 포함한 창상봉합술. 두 번째, 금봉합술을 포함한 창상봉합술. 세 번째, 변연절제와 금봉합술을 함께한 창상봉합술. 내가 가입한 보험의 상해 수술비 100만원, 상해 1호종 수술비에서 1종 50만원 가입되었다면 얼마씩 받을 수 있을까요? 변연절제를 포함한 창상봉합술에서는 상해 수술비 100만원, 금봉합술을 포함한 창상봉합술은 1호종 수술비에서 1종 수술비 50만원, 변연절제와 금봉합을 같이 한다면 상해 100만원과 종수술비 50만원을 더한 150만원 청구가 가능합니다. 몇 년 전에 지방에 계신 고객님이 톱질을 하다가 실수로 손을 다쳐서 변연절제와 금봉합술을 같이 한 적이 있었습니다. 다친 후 저에게 전화가 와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꼭 의사 선생님 만나셔서 수술 확인서에 상세하게 기록해달라고 말씀드리라고 했는데요. 의사 선생님께서 변연절제와 금봉합이 포함된 창상봉합술이라고 기록해 주셨고요. 청구한 지 얼마 안 돼서 보험사에서 상해수술비와 종수술비에서 수술비를 줬습니다. 반면 동일한 경우에도 보험회사에서 수술비 보험금, 상해 수술비 보험금만 줍니다. 그런데 소비자들은 잘 모르죠. 반드시 청구가 되고 보험금이 들어왔으면은 설계사를 통해서 확인 한 번은 받으셔야 합니다. 그런데 변연절제술을 포함한 창상봉합술을 하고도 보험금을 못 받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 자료를 보험사에 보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자료가 뭐냐면 보험사는 변연절제를 포함한 창상봉합술은 상해 수술비를 지급하라는 내용의 조정 결정서입니다. 보험금을 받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몰라서 못 받는다면 너무나 안타깝죠. 다이렉트로 보험을 가입하지 않고 설계사를 두고 보험 가입을 하시는 분들은 그만큼의 혜택을 누릴 충분한 이유가 있습니다. 자, 그럼 N대 수술비는 어떨 때 보험금을 받을 수 있을까요? 수술의 정의에 맞냐? 면책사항은 아니냐? 둘 다 통과하면 이제 N대 수술은 질병분류표에 해당하는 질병의 수술을 받아야 합니다. N대 수술비는 각 보험사마다 나누는 방식이나 가입 금액이 상이하니 참고만 해주세요. 24대 22대 질병분류표에 있는 해당 질병으로 수술을 받는다면 가입 금액만큼 보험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수술 방법은 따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모든 수술비는 수술의 정의에 맞고 면책사항이 아니어야 하고, 플러스 종수술비는 분류표에 기록된 수술을 해야 하고, N대 수술비는 질병 분류표에 기록된 질병으로 수술을 해야 수술보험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왜 수술 범위는 일반 질병 상해 수술비가 가장 넓고 다음 1호종 수술비, 다음 N대 수술비인지 아시겠죠? 자, 그럼 하지정맥류 치료 목적으로 베나실 치료를 받았을 때 수술보험금을 받을 수 있을까요? 베나실은 생체 접착제를 주입하는 치료 방식으로 혈액과 접촉하면 빠르게 굳는 성질이 있어서 곧바로 역류하는 혈관을 폐쇄합니다. 주변 정상 조직에 손상을 가하지 않아 통증이 적고 회복이 빨라 일상생활로의 복귀가 빠릅니다. 자, 하지정맥류 베나실 치료를 받고 수술보험금을 청구했습니다. 보험사에서 수술 정의인 절제절단에 해당하지 않아 수술보험금 못 주겠다고 하면 담당자에게 이 자료 보내주세요. 안건명이 시아노아크릴레이트를 이용한 복제정맥 폐색술 베나실이 질병수술비 특약에서 보장하는 수술에 해당되는지 여부. 결론은 절제절단 등 조작에 해당한다고 해서 수술보험금 지급하라는 결정문입니다. 만약에 1호종 수술비를 가입했다면 약관에 순환기계 비장애 수술에서 23 하지정맥류 근본수술 및 손가락, 발가락 혈관 관열 수술을 근거로 일정 수술비를 달라고 청구하시면 됩니다. 자, 보험금 청구가 빈번한 수술 중에 꼭 잘 봐두셔야 할 게 있습니다. 실비도 마찬가지로 적용되고 모든 보험에 적용되니 집중해 주세요. 각 보험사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공시실에 조사 대상 선정 기준이라는 탭이 있습니다. 선정 기준 이유가 쉽게 말해 보험금 누수 및 보험 사기 의심건에 대해서는 심사를 강화한다는 내용입니다. 보험사고 조사 대상 선정 기준 관련 5대 기본 원칙, 치료 근거 제출 거부, 제출된 서류의 신빙성 저하, 치료 입원 목적 불명확, 비합리적인 가격, 과잉 진료 의심 의료기관 등 위에 5가지 중 하나만 해당하더라도 보험금 심사를 하겠다는 얘긴데요. 보험사에 보험금 달라고만 하면 위에 근거를 가지고 보험금 지급을 보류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 4번 비합리적 가격을 보겠습니다. 갑상선 고주파 절제술을 시행했는데 전국 평균 수술비가 200만 원인데 400만 원 비용이 드는 수술을 하고 보험금을 청구했다면 조사 대상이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수술의 정의에 해당하고 면책사항이 아니면 주는 수술보험금인데 질병 치료를 직접적인 목적으로 수술했냐는 걸 묻습니다. 수술의 필요성을 따지는 거죠. 의사의 소견도 있지만 각사 홈페이지에 올라온 조사 대상 선정 기준을 바탕으로 조사를 진행합니다. 한 손보사 홈페이지 공시실 내용입니다. 갑상선의 결절이 발견됐다고 무조건 수술해서 실비 및 수술비 청구한다고 해서 주는 건 아니고요. 위의 조건에 해당되지 않아야 지급한다는 내용인데 하나만 보면 작은 사이즈의 갑상선 결절을 추적 관찰 없이 수술하는 경우는 심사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고객님들이 하이푸 시술, 비밸브 재건술, 백내장 수술, 맘모톰 수술 등 치료하면 수술보험금 및 실비를 받을 수 있어요? 라고 물어보면 해당 보험사 홈페이지 공시실에 나와 있는 내용을 캡처해서 보내드리죠. 보내드리고 해당 사항이 없으면 진행해도 됩니다라고 말씀드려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보험을 가입하는 목적은 보험사고가 발생했을 때 보험금을 받기 위해 가입합니다. 그래서 치료 시기도 전문가와 잘 상담하셔서 조절하는 게 좋습니다. 보험 전문가는 보험 설계사죠. 병원에 있는 의사 선생님들이 아닙니다. 의사 말에 실손 청구하면 나온다던데요. 네, 안 되는 건 안 됩니다. 보험사 지급 기준에 맞지 않으면 안 줘요. 마지막으로 그럼 어떤 회사를 선택해야 고객에게 유리할까요? 그건 지금 영상에서 답을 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이 영상을 촬영하고 심의를 거쳐 한 달 뒤에 유튜브에 업로드 될지 두 달 뒤에 될지 모르기에 지금처럼 계속해서 좋은 수술비가 나올 때는 감을 잡기가 어려운데요. 나중에 문의 주실 때 가장 좋은 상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32개 보험사를 판매하고 있는 보험대리점 소속 설계사입니다. 고객님들의 연령과 상황에 맞게 설계 도와드리고요. 단순 가격 비교가 아닌 약관까지 꼼꼼하게 따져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편안하게 연락 주십시오. 오늘 내용이 좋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